죽는지 아는 이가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루를 살면서 영원히 사는 것처럼 욕심도 부리고 다투기도 하고 그렇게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 저녁에 신발을 벗고 내일 다시 신는다는 보장을 받은 사람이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것은 죽은 후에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후에는 심판이 있으니 여러분, 심판은 죄 때문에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죄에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하심이 있기 때문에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진노의 형벌을 대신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예수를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미 우리의 죄에 대한 형벌을 십자가에서 대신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죄 사함을 받으십시오. 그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